이게 신짜오요, 렉사이요? 아, 나온다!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안 눌려요, 안 눌려. 아이고, 좋아요 40개다. 눌리네 이제. 좋아요 회수하지 마세요. 좋아요 회수하지 마세요. 예? 쓸 줄만 알다면은 신짜오 마공점 좋습니다. 이건 진짜 약팔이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여러분들한테 마공점 꼭 뜨세요 뭐 이런 말은 안 하잖아요. 못 쓰면 안 하면 됩니다. 저는 뭐 이거 개사기입니다, 그냥 따라만 하세요 뭐 이렇게 말 안 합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 보이면은 한번 써보세요. 그리고 잘 맞으면은 쓰면 됩니다. 일단 여기 빨리 와드 받고, 이번 판은 레드 먹고 상대팀 릴리아 블루 먹고 약간 카정하는 동선으로 짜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일단 레드 먹고 제이스가 갱킹각 주면은 잡고 레드 먹고 그냥 바로 블루 달려가지고 블루 먹는 게, 아 근데 릴리아가 이게 레드 칼부 먹는 속도보다 내가 블루 먹는 속도가 느릴 것 같은데 이거? 근데 웬만한 릴리아는 레드 칼부 늑대 블루를 먹는단 말이지? 그렇기 때문에 내가 블루 먹을 시간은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? 레드 블루 가자. 이 새끼는 벌써 두 번째 캠프 때리고 있네. 어차피 늑대로 100%거든? 여기서 그냥 킬을 내야겠다. 내가 봤을 때 왔어 지금. 어? 안 왔네? 내 칼부 달렸나 보다. 아, 저쪽으로 달렸네. 일단 제이스 한번 따주고. 제이스 하는 새끼들 극혐이죠? 곱게 뒤져 그냥. 저기서 그냥 풀캠프를 밟았구나. 어허, 이러고 들어온다라. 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지. 그러면 안 되지. 어, 씨발 여기 뭐야? 여기 분위기 안 좋은데?
난 입 빠사! 그렇죠. 밑으로 내려간다고? 와드 박으시게? 근데 이거 어쩌나 이미 왔는데. <laughs> 이쯤 하자. 이쯤 하고 집 가자. 그냥 카정하지 말고. 트포 가야지. 왠지 캐리각이 좀 보였어. 이거 두꺼비 먹지 말고 그냥 바로 달려야겠다. 이쯤에서 두꺼비 먹을 것 같은데, 이 타이밍에. 오, 이거 뭐야. top 주도권 확실히 잡았고. 미쳤어? 아, 신짜오 쓰레기인데. 아, 이게 내가 너무 잘한다 그냥. 내가 이 챔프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이득 봐야 될 상황에 딱 이득 보니까 아, 너무 좋아버리네.
김윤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으아! 좋아, 난 널 선택하겠다. 네가 캐리해라. 이게 신짜오요, 렉사이요? 허, 씨발 존나 빠르네 이 새끼. 아, 씨발 하지마.
와드가 있었나 보구만. 그냥 빨리 째지 그냥. 이것도 살짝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까지 빼고. 내가 두꺼비 먹는 거 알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. 키요? 아, 내가 자랑하려고 올린 게 아닙니다, 여러분. 사람들이 자꾸 물어봐요. 그래서 그냥 적어놓은 겁니다. 어쩔 수가 없었어요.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어떡합니까? 아, 이거 2타로 저거를 치면은 이거 바로 쉴드 깎을 수 있겠다. 저 친구 이쪽으로 오면은 죽여버릴까 했는데 안 오네요. 안 와. 안 와. 확시. <laughs> 확시 그냥. 어? 이 세 명밖에 없나? 어! 아, 뭐가 저렇게 빨라? 060. 아, 마음이 편해집니다. 제이스는 딱 저런 KDA가 어울려요. 강타 썼다. 내가 일부러 강타 안 쓰고 있었지. 이지 달라고. 이러면 바로는 내 거다. 돌격! 돌격! 쓸 줄만 알다면은 신짜오 마공점 좋습니다. 이건 제 약팔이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여러분들한테 마공점 꼭 뜨세요 뭐 이런 말은 안 하잖아요. 못 쓰면 안 하면 됩니다. 저는 뭐 이거 개사기입니다, 그냥 따라만 하세요 뭐 이렇게 말 안 합니다. 그냥 여러분들이 좋아 보이면은 한번 써보세요. 그리고 잘 맞으면은 쓰면 됩니다.
3타 충전해놓고 딱 띄워주고 이 맛이죠? 여기서 이제 신짜오의 딱 그 뭐냐 그게 나오는 겁니다. 숙련도가. 베인에 붙어서 3타를 1, 2, 3 하는 게 아니라 레오나한테 3타를 미리 채운 다음에 바로 딱 띄우고, 아, 말해보해. 명예를 나에게. 뭐야, 이게 끝이야? 캐리 이지랄? 이 새끼들 봐라. 어?